당신이 몰랐던 애니 이야기. 애니 아니. 2023년 5월 24일 개봉하여 말도 많았고 탈도 많았던 인어공주. 과연 원작과는 얼마나 달라졌을까? 지금부터 알아보자. Under the Sea는 1989년에 개봉한 디즈니 애니메이션 인어공주의 사운드 트랙이다. 당시 세바스찬 역의 새뮤얼 이 라이트가 노래를 불렀으며 1990년 제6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주제가상을 수상해 지금까지도 디즈니를 대표하는 OST 중 하나로 손꼽힌다. 가사의 전반적인 내용은 인간 세계는 살기 힘들고 바닷속 세상이 훨씬 살기 편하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에리얼을 최대한 좋은 말로 설득하기 위한 세바스찬의 노력이 돋보인다. 애니메이션에서는 백인이었던 에리얼을 흑인인 할리 베일리가 연기했다는 점이다. 바닷가재와 비슷하게 생긴 세바스찬의 모습이 트리니다드계에서 달랑개로 바뀌었다. 성우 또한 중후한 톤이었던 새뮤얼 이 라이트에서 흉년의 목소리를 한 다비드 디그스로 바뀌었다.
Darling, it's better down where it's wetter. Take it from me.
이 가사는 원작에서 세바스찬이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는 모습이었다. 하지만 우리가 즐겨 먹는 게가 춤을 추는 모습을 관객들이 보면 부자연스러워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한 것인지 실사판에서는 해마를 붙잡은 상태로 타고 다니는 장면으로 바뀌었다.
While we devoting full time to floating under the sea.
원작에서는 세바스찬이 아닌 또 다른 개가 조개를 활용한 악기를 치는 장면이었다. 이 악기를 치는 장면은 음악의 멜로디에서도 활용되었지만 실사판에서는 장면도 음악도 제거되었다.
We got no troubles. Life is the bubbles under the sea.
원래는 여러 바다 생물들이 화음을 대신해 주었고 그대로 노래의 마지막까지 지속되었다. 하지만 실사판에서는 에리얼이 대신 화음을 부르는 것으로 교체되었다.
And all that blowfish
원작에서는 복어가 해초를 물면서 몸을 부풀리는 장면이었으나 역시 실사판으로 생각하면 어색하다고 느낀 건지 에리얼이 복어를 만지려 할 때 몸을 부풀리는 장면으로 교체됐다. 당신이 몰랐던 애니 이야기. 애니 아니.